안녕하십니까, 웰컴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자, 인파이팅 공격법에 대해서 좀 알려주세요 라고 말씀하셨는데, 자, 예전에 저 앞, 앞서 제가 여러 강의에서 말씀드렸는데, 뭐 잽이라든지 훅이라든지 거리 좁히는 방법, 그런 방법들이 모두가 이 인파이팅 공격법에 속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최초에 들어가는데, 최초에 들어가서 거리를 좁히는 방법과 거리를 좁혀서 공격하는 방법, 그걸 좀 더 체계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, 우선은 이 잽, 잽도 더블 치면서 강력한 잽을 치면서도 거리를 좁히고 들어가면서 인파이팅으로 빵빵 주면 거리 좁혀가지고 그냥 여기서 땅땅땅땅땅땅 때려도 되고, 그다음 저 쑥쑥 뭐 위빙, 위빙도 마찬가지로 딱 뭐 연속으로 때려도 되고, 또 다음은 이 쑥쑥 하다가 이 원투 자체가 그냥 거리를 좁히면서 인파이팅의 아주 훌륭한 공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원투 자체가 이 거리 좁히는 거 아닙니까? 상대가 이렇게 버티고 쑥쑥 하다 그냥 빵빵 쑤시고 들어가면서 빵빵빵 붙었을 때 빵, 빵, 쑥, 쑥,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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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쑥, 쑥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라이트 훅도 쑥, 쑥 하다 라이트 훅 주면서 강력한 이 자체가 또 인파이팅의 아주 공격법의 시작이죠. 라이트 훅 주면서 강력하게 쑥, 쑥 하다 라이트 훅 빡 주면서 또 빵, 빵, 빵 거리 좁아지니까 거리 좁히면 또 연타 나가고, 또 쑥, 쑥 하다 보면 레프트 훅도 그냥 빡 쑤시고 거리 좁아지니까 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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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. 잽, 원투, 어퍼, 훅, 이 모두가 첫째 공격을 시작할 때 거리 좁히면서 앞까지 들어가면서 공격법이 된다. 바디도 쑥쑥 쑥 빡 빡 빡. 아주 그냥 이 모든 펀치 자체가 거리 좁히면서 예, 인파이팅 공격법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, 또 한 번씩 쓱쓱 인파이팅이라고 해서 또 한 번씩 쓱 빠지고 돌지 말라는 법이 없어요. 그 돌아봐야 돼요. 한번 인파이팅 공격 찬스를 찾아야 돼, 찾아야 되기 때문에 쓱쓱 하다가 공격 찬스, 상대가 움찔한다 싶을 때 쓱 어떤 주먹이든 잽이든 원투든 훅이든 인파이팅 공격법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, 거리 좁히는 방법과 거리 좁히고 나서 때리는 방법, 쓱쓱 바로 어저께 제가 쓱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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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땅땅땅땅 쓱쓱 쓱 땅 쓱쓱 땅땅 땅땅땅땅땅땅. 요것도 뭐 많이 연타는 뭐 많이 해보시라. 조금 어퍼 섞어가면서 바디 위아래 위아래 좌우 바디 쓱쓱 섞어가면서 그것도 뭐 붙었을 때 공격법이 되는 것이고, 또 앞 이 전진하면서 위빙, 요것도 공격법 아주 훌륭하고, 일단 뭐 들어가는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자신감. 내가 정말 그 자신감은 또 훈련을 통해서 극한의 훈련, 고통을 통해서 자신감이 생기는 거니까 빡빡 빡빡 들어갈 수 있는 자신감이 있어야 된다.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함께 만들어 가시죠. 화이팅! 감사합니다.